요한계시록은 어렵거나 두려운 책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소망의 책이요, 위로의 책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교회에게 하시는 일곱 교회, 특별히 소아시아에 있었던 일곱 교회에게 하시는 이야기가 3장 또 4장에 2장 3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교회에만 하는 말씀이 아니고 이 시대에 교회로 부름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어제 우리가 살펴본 에베소 교회나 서머나 교회나 버가모 교회나 두아디라 교회 어떤 모습입니까? 그 환경 앞에서, 그 문제 앞에서, 그 상황 앞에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특별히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잃어버렸죠. 그 첫사랑은 있었으나 그 첫사랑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 은혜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다 그 첫사랑을 경험하고 그 은혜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전의 일인 거예요. 그 전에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데, 그 전에 내가 얼마나 예배를 잘 드렸는데, 그 전에 내가 얼마나 기도원을 다니고, 그 전에 내가 얼마나 금식 기도하고, 그 전에 내가 얼마나 충성되게 사명 감당했는데, 지금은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사랑을 잃어버린 우리의 심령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 상황 앞에서 두려워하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상황 앞에서 두려워하는 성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회개하지 않는 그 두려운 마음을 우상 숭배하는 것으로 대신하는 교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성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우상 숭배하는 것, 하나님 말고 그 두려움을 내 방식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나의 수고와 노력을 끊이지 않고, 두아디라 교회는 어떻게 합니까? 그 은혜를 알고 믿음을 알고 소망을 알고 사랑을 알고 인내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우상 숭배하는 일에 있어서 양다리를 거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놓고 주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회개하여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도무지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2장 21절 말씀, 참 이 말씀이 두아디라 교회에게 한 말씀이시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오늘 촉구하고 계시는 말씀인데요. 2장 21절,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회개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자꾸 죄를 밥 먹듯이 반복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뭘 회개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목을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우리가 아유 회개하고 또 죄 지을 걸 뭘 회개하겠어? 이렇게 하면서 그냥 회개하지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니 뭐 이런 것까지 회개해야 되겠어? 그러면서 회개하지 않고 건너뛰는 분들이 막 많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그 상황 가운데 성령님이 내 안에서 뭐 하세요? 내 양심에 책망하실 때, 내 양심에 찔림을 주실 때, 그때 주님 앞에 입술을 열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그 회개함으로 죄에 대하여 민감하지 않으면 이렇게 두아디라 교회처럼 하나님이 계속해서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할 수 없고 하지 못할 이유를 가지고 마음이 굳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회개를 하는 유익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자꾸 회개하게 되면 더 이상 죄를 짓고 싶지 않은 마음이 우리 안에 그 갈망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인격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반복적으로 아유 하나님 또 잘못했습니다. 아유 제가 말 실수를 했네요. 아유 제가 또 그냥 이렇게 아유 이렇게 내가 거짓말을 이렇게 하다니, 아유 내가 이렇게 또 그냥 욕심을 부리고, 아유 하나님 어떡하죠? 아유 아버지 아버지. 이게 회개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고 생각하고 말했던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회개잖아요. 하나님이 다시 한번 주인 되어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회개잖아요. 이 회개를 내가 입을 열어 고백하고 선포할 때에 성령님께서 내가 더 이상 죄를 짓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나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입을 열어 회개하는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딱 죄 지은 일이 생각난다고 교회에 막 달려오고, 여러분 그러면 내가 만약에 저기 지방에 출장 가 있는데 회개할 일 생기면 어떻게 해요? 교회로 달려옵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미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니 내가 교회가 되었잖아요. 그러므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회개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열어서 자꾸 하나님 앞에, 아유 하나님 제가 또 이렇게 주인 행세했습니다. 아유 하나님, 아유 죄송합니다. 또 이렇게 제가 혈기를 부렸습니다. 아유 자기 사랑 때문에 이렇게 다른 사람을 또 이렇게 판단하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회개하면, 아유 하나님 제가 아유 저렇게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랑 못하고 이렇게 판단하고 막 아유 그냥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입을 열어 하나님 앞에 그 사실을 아뢰면, 토설하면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그 주님의 길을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용서하게 하시는 거예요. 용납하게 하시는 거예요. 인내하게 하시는 거예요. 평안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과 함께 이 땅을 동행하는 걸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3장에 사데교회를 우리가 만나요. 여러분, 사데교회는요 참 재밌는 교회예요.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선포할까요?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살아있어요. 숨 쉬고 있어요. 교회도 다녀요. 성경도 읽어요. 말씀도 읽어요. 그런데 실상은 죽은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죽었습니까? 내 생명으로 사니까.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을 때 난 산 사람이요 생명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내 호흡으로 내 생명으로 사니까 실상은 죽음으로 가고 있고 이미 영은 죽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게 사데교회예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사데교회는요 일곱 교회 중에 가장 중심에 있었어요. 사데교회는요 사금이 많이 나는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대지진이 났을 때 다른 교회들은 다 로마에서 지원을 막 해줬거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중앙에서 국가에서 지원을 하잖아요. 근데 사데교회는 그때 그 지원을 거절했어요. 왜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충분히 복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데교회는요 사방이요 삼면이 450m 절벽으로 이루어진 요새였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충분히 스스로 안전하고 충분히 스스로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쉬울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결핍이 없다 보니까 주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생명을 구하지 않고 그냥 그것을 누리느라고 급급한 거예요.
지금 한국 교회가 사데교회를 닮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많은 성도들이 부흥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손가락에 꼽을 만큼 대형 교회들을 막 지었어요. 그래도 교회 다닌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아주고 하는 시대가 있었어요. 목사 그러면 존경받는 시대가 있었다고요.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그 교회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풍성한 은혜를 입었단 말이에요. 풍요로움을 경험하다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그 가난한 가운데 고통하면서 무릎 꿇어서 주님 앞에 기도했던 그 열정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냥 넓은 교회당에서 앉아서 예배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가면 그게 예배 드린 거예요. 예전과 같이 사모하는 마음, 애통하는 마음, 가난한 심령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풍요로워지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그 풍요로움 가운데 적응해 가는 거예요. 누리기에 바빠요. 그럼 지금 한국교회가 그런 시간을 보내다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에게 지탄받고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그 거룩한 이름마저도 잃어버리게 생겼다는 거예요. 능력은 둘째가고 이름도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하지만 주님은 이기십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들이 살았다 하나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3절 함께 선포할까요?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회개하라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라고 처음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소망이 있어요. 우리 4절 말씀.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이기는 자를 소개해요. 그래서요, 신천지에서는 이 이기는 자가 누구라고 그래요? 이만희씨라고 그래요. 그래서 맨날 백구두 신고 하얀 색깔 정장 입고 다니는 거예요. 대부분의 교주들은 다 하얀 색깔 양복 입고 하얀 색깔 구두 신고 다녀요. 왜요? 이 흰 옷을 입은 자가 이긴 자라고 얘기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웃기죠. 왜냐하면요, 이만희 같은 사람은요, 자기가 보혜사라고 그래요. 자기가 성령이라고 그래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흰옷을 입은 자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보혜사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가 보혜사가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성경을 임의대로 해석하다가 스스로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거예요. 어쨌든 흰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하얀 색깔 옷이 의미하는 바가 있잖아요. 거룩한 거예요. 구별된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구별된 사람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가운데 구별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성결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해요. 구별된 교회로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성결한 교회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적인 씨름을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교회를 세워나가겠다라고 기도하게 하셔서 기도하니까 영적으로의 싸움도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거 이상하게 여길 게 없어요. 흰옷을 입은 자로 우리를 구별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타내시려고 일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소개합니다. 유일하게요, 7교회 가운데 회개하라라는 말을 듣지 않은 교회가 두 군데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빌라델비아 교회고요, 하나가 서머나 교회예요. 근데 서머나 교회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소개해요. 근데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오로지 칭찬 일색입니다. 여러분 함께 볼까요? 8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10절 말씀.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온통 칭찬 일색인 거예요. 빌라델비아 교회. 어떻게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을 이렇게 받았을까요? 그 연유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8절에 얘기하신 게 뭐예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이 작은 능력이 뭐예요? 이 작은 능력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자리에서 순종한 거예요.
이거 뭐 이렇게 순종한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 아, 이건 너무 작은 거잖아. 뭐 금식 기도도 아니고 기도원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성경을 막 10장씩 읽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4시간씩 5시간씩 하는 것도 아니고, 아유 그냥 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게 뭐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근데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작은 능력이요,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심을 내가 입술을 열어 인정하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일, 작은 일이지만 그 작은 능력을 사용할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큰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있는 그 자리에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난 거예요. 내가 있는 그 자리에 내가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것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 일색으로 주님께 인정받았던 이유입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면류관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서머나 교회는 뭐라고 이해하십니까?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은 능력을 사용한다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큰 능력으로 나타나실 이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 뭔가 더 특별한 것을, 뭔가 더 특별하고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지고 대단하고 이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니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울을 보고 활짝 웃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입을 열어 시인하고 선포하는 곳마다 주님의 큰 능력으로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 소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해요. 빌라델비아 교회가 이렇게 칭찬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은 순종을 통하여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합시다 그러면 함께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들어주실까? 더 많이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견고한 것들을 깨뜨리고 굴복시키고 무덤에 던져버리고 그냥 순종하는 그 자리 자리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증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소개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 미지근한 것에 대하여 책망을 받고 있죠. 이것은요, 대부분 우리가 집회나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이 라오디아 교회를 막 얘기하면서 차거나 뜨겁거나 뜨거운 열정으로 찬양합시다, 뜨거운 열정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laughs> 이제 이렇게 기도하는 이야기에 나오는, 소개되는 교회예요. 근데 여러분, 이 라오디아 교회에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 미지근하지 말아라, 뱉어버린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열정을 가지고 살아라, 믿음의 열정을 붙잡아라 라는 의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미지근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뜨겁든지 찬 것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너 차라리 미지근한 것보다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라오디아 교회는요, 그 지역 자체가 물이 석회 물이에요. 물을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석회물을 마시다가 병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의학이 발달하고, 그래서 이제 안약을 넣고 안과도 발달하고 뭐 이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물을 10km 떨어져 있는 곳에서 온천수를 이렇게 수로를 통해서 받는 거예요. 그리고 14km 떨어져 있는 빌립보에서 생수, 차가운 물을 받는 거예요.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그 원수는 뜨겁고 원수는 차가운데, 원래 물은 뜨겁고 원래 물은 차가운데 그 수로를 통해서 오다 보면 뜨거운 물도 식어서 미지근해지고 차가운 물도 오다가 덮여져서 미지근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물이 된다는 거예요. 차가워도 뜨거워도 결국은 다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교회 안에 막 뜨거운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주 냉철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우리의 중심, 우리의 자아를 가지고 살면 뜨거운 사람도 미지근해지고 냉랭한 사람도 미지근해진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세상을 겸하여 살고 세상과 타협하여 살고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미지근한 모습으로 이 정도면 됐지라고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이렇게 벌써 30년째 교회 다녔는데 별반 방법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살다가 천국 가면 되죠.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방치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라오디아 교회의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겸하여서 타협하는 일들에 대하여 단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을 향하여 그럴 수밖에 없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을 거절하십시오.
어떻게 하겠어라고 우리가 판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회개하여 돌이킬 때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의 영광을 모든 교회 가운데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볼지어다 20절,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약속이 7개 교회 모두에게 주어진 약속인 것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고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그 삶의 동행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4장에 보면, 4장에 나오는 것은 이때부터 이제 우리가 막 심란해져요. 무슨 막 네 짐승이 나오고 뭐 일곱 영이 나오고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 여러분, 이건요, 우리가 성경을 구약부터 다 읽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에요. 왜냐하면요, 이것은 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 이 사자 같은 건 뭘 의미할까? 송아지 같은 건 뭘 의미할까? 여러분, 이거 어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에스겔서를 읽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나타났던 짐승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그 하나가 뭘 의미하냐, 송아지가 뭘 의미하고 사자가 뭘 의미하고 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자리에 사도 요한이 서 있다라는 거예요. 에스겔이 서 있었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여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보고 설명할 수 있는 대로 사자의 얼굴 같은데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록되어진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 영광을 드러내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을 읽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우리처럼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그래서 그것을 해석해주는 이단으로 빠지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이 내용을 읽을 때 구약 성경에 우리가 읽었었던 그 말씀이 생각나고 그 구약 성경에서 되어졌던 선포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되어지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것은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누가 이 의미는 이렇다라고 설명해 줘서 아, 그런 거구나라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읽을 때 구약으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음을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영광이 사도 요한 가운데 임하였구나. 그래서 그것을 말씀해주고 계시구나. 아멘. 나에게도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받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24장로가 뭐예요? 24장로 가지고 신천지에서 얼마나 막 그럴듯하게 막 얘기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24장로는 간단해요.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제자. 그래서 이 말씀이 24장로를 통하여서 믿는 신실한 모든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그 영광을 나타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곱 영이 뭡니까? 이사야서 11장 2절에 보면 일곱 영이 의미하는 바를 미리 다 기록해 놓으셨어요. 지혜의 영, 명철의 영, 모략의 영, 능력의 영, 지식의 영, 주를 경외하는 영, 주의 영이라고 이사야에서 이미 말씀해 놓으신 것을 읽었었던 사람은 일곱 영이라는 것을 볼 때, 아, 그 성령을 나타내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후로 되어지는 모든 것들도 구약과 더불어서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해석시켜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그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작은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능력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에 구별된 흰옷 입은 자들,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요한계시록 말씀, 어려운 말씀이 아니라 소망의 말씀이요 위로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셔서 이제 온전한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칭찬 듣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칭찬 듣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일들을 위하여 성령님께서 이미 구약에서부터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으로 힘입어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사랑으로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사랑으로 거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통하여 열매 맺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오늘 우리 최동실 집사님, 김순영 성도님 어머니, 시어머님 되시는데 오늘 발인하고 또 장례 모든 일정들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어제 우리가 위로 예배 드리면서 복음을 선포하게 하셨고, 이제 그 형님에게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누님에게 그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성령님, 이제 그 가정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르신들 주님의 품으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실버처치 가운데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열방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다 같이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